그때여 흥보내외가 박 세 통을 따다 놓고 박 한 통을 다 보는디 시리리리리리리렁 실건 당거주소 에 이어호구 당거주소 이 박을 타거들랑은
하걸스요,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하걸스요,
밥 한 통만 나오느라 평생 부안기로구나. 에 이여루 당거열의 톱질이야.
하걸스요,
여보게 마누라
하걸스요,
톱소리를 성맞소. 톱소리를 내가 맞자고 한들 배가 고파서 못 먹겠소. 배가 좀 고프거들랑은
하걸스요,
허리띠를 졸라를 매서
하걸스요,
에 이어하고 당거주소. 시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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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상통쾌.
박을 딱 쪼개놓고 보니 박 속에서 웬 괴 두 짝이 불거지거날 흥보내외 좋아라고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소보, 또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
수,
흥보내외 좋아라고 돈과 쌀을 한번 떨어비어 보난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두 짝을 떨어붙고 나면 도로 소보 톡톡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 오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쌀과 돈이 하나 가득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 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쌀과 돈이 도로 하나 가득. 아이고 좋아 죽겠네. 일전 삼백육십일월 그저 꾸역 꾸역 나 오늘에 얼시고 아저씨고 얼시고 아저씨고 돈 봐라 돈 봐라 잘난 사람도 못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맹상고를 술래 팥구처럼 동굴 동굴 생긴 돈 생사를 지고들 가진 돈 북이 공명이 붙은 돈 이놈의 돈에
아, 학을수, 학을수, 아, 얼쑤,
하나 돈에
얼쑤,
아 내가 따였지 오늘에 시운한 돈 마라.
학을수,
여보와라 큰 자식아 건너건 말 건너가서 너의 백분집을 모셔오너라.
아, 얼쑤, 제하,
경사를 보아도 우리 형제 모장을 시고 시고 저를 시고 여보시오 여러분들 나의 한 말 들어보소.
아, 수,
부자라고 자세를 말고 가난 타고 하늘 봐소. 엊그저께까지 박흥보가 문전 걸식을 일삼더니 오늘날 부자가 되었은지 이런 영사가 어디가 있는지 얼씨구나 얼씨구 얼씨구 좋구나 치와자 좋은데 얼씨구나 철씨구.
아, 얼쑤. 제하.